원영아! 원영아!
이쪽으로 갈 거예요, 저희. 이쪽으로 갈 거니까 나와주세요. 더 나와주세요. 저희가 먼저 들어갈게요.
나오세요, 나.
플래시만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
플래시 꺼주세요, 플래시.
플래시 꺼주세요.
원영아 잘 갔다 와.
자, 길 막지 마시고 옆으로 가세요, 옆으로.
플래시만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 플래시 꺼주세요.
원영 쪽에 한번 봐주세요.
자, 앞으로 가세요, 앞으로, 앞으로.
플래시 꺼주세요.
원영아 잘 갔다 와.
플래시 꺼주세요. 저희 기둥 안쪽으로 돌 거예요. 예, 여기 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
자, 가운데 좀 길 좀 열게요.
예, 이제 앞에 좀 비켜주세요. 앞에 들어가야 됩니다. 앞에 좀 비켜주세요. 앞에 좀 비켜주세요.
MC 잘 보고.
뒤에, 뒤에.
얼마?